어, 이게 좀 길지만 이렇게 같이 읽는 것은 어, 성경을 같이 소리내서 읽는 게 에, 건강에 좋답니다. 치매 예방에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낭독의 전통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소리내서 시편이나 이렇게 읽는 것이 참 우리의 신앙에 좋기 때문에 같이 읽었습니다. 오늘 읽으신 이 본문 말씀은 사실 예수님께서 가끔씩 망치로 내려치듯이 하는 몇 가지 충격적인 말씀들이 있습니다. 특히 천국을 들어가는 문제를 놓고 아주 사람을 가슴을 쓸어내리게 하는 말씀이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니고데모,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에게 그 나이 많은 그 노인 그 학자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어, 사람이 두 번 태어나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생각 하지 마시오. 이런 말. 니고데모가 기가 막혀서 돌아갔습니다. 무슨 말인지, 어떻게 사람이 또 태어나는가? 이 한 말씀 아주 망치로 내려찍는 말씀이었고, 그보다 더 심한 해머로 내리찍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돈 있는 사람들은 천국 가기 어렵다. 여러분 다 천국 가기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재물이 많은 사람은 천국 가기 어려운데 여기다가 한마디 더 하셨어요. 낙타가 차라리 바늘귀로 들어가는 게 더 쉬울걸? 어, 이건 뭐 듣는 사람들이 그냥 가슴을 내려 아주 찍는 말씀이세요. 그러면서 이제 이 말씀을 하고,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만은, 오늘 이 말씀을 물어본 사람이 누구냐면은 쉽게 말하면 요즘 말하면 엄친아예요. 어떤 관리, 젊은 청년, 부자 청년, 뭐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엮어서 얘기하면 젊은 엘리트 공무원입니다. 어, 보통 이 우리가 엄친아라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여러분 자녀들이 다 엄친아이겠습니다만은 어, 부모 잘 만나야 됩니다. 엄친아는 부모 잘 만나고 가문이 좋아야 엄친아고, 또 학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직장이 좋아야 됩니다. 돈 잘 주고 또 좋은 직장에 다녀야 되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은 성격이 좋아야 됩니다. 아, 성품이요. 근데 그런 면에서 이 아저씨는, 이 젊은 청년은 엄친아예요. 가문 좋아요. 집안 좋고 또 학력도 좋아요. 그리고 직장도 잘 구했어요. 그리고 돈도 많아요. 이게 본인이 직장에 돈이 많아서 그런지 아니면 부모님이 많아서인지 몰라도 어쨌든 부자예요. 그리고 성격도 좋아요. 착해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아주 어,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에요. 누가 봐도 신랑감 일 위예요.
딱 데려가고 싶을 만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참 나이에 맞지 않게 예수님께 고상한 질문을 던져요. 그게 바로 어, 어떻게 살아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참 이 젊은 사람답지 않게 진지한 고민을 던지는 거예요. 어떤 선한 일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 그리고 네가 선해봐야 얼마나 선하니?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서 인간이 착해봐야 얼마나 착한다고 굳이 선한 일을 해서 영생을 얻겠다고 하느냐, 이런 의미로 툭 던지세요. 그러나 굳이 네가 선한 일로 구원을 얻고자 한다면 내가 하나 일러주는데 십계명 잘 지켜. 십계명 지켜. 무슨 계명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살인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부모님 잘 모셔라, 그리고 뭐 이웃 물건 훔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그랬더니 이 젊은 청년이 그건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죠. 제가 지켰죠. 근데 한번 우리 교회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이 십계명 어떻게 다 지키고 사세요? 십계명 지키기 어려우세요? 아니면 쉬우세요? 네? 대답하기 싫으세요? <laughs> 어이가 없으세요? 어려우세요? 어려우세요? 아, 십계명은 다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같이 살인하세요? 매일같이 간음하세요? 매일같이 거짓말하세요? 매일같이 부모님한테 학대하세요? 오늘 예수님이 얘기하신 십계명 후반부예요. 전반부는 이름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법에 대한 계명이고 후반부는 이웃과의 관계를 얘기한 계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얘기한 건 뒤 후반부예요. 사람들하고 관계 잘해 이거죠. 할 도리 해. 근데 이 엄친아가 이거를 못 지킬 법이 있겠습니까? 내가 부모님께 잘못한 거 없고, 뭐 살인한 적 없고, 간음한 적 없고, 또 이웃들 물건 훔친 적 없고, 탐낸 적 없어요. 다 지켰습니까? 진실이에요? 거짓말이겠어요? 진실이죠. 이것은 엄친아뿐만 아니라 우리도 지킬 수 있는 것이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거 지키지 않으면 안 돼요. 십계명은 누구나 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또 지킬 수 있는 계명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나서 둘 사이에 묘한 긴장이 흘러요. 그리고 뭔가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예수님도 별로 뭔가 하나 한 자락 깔고 계신 것 같고 듣는 이 청년도 만족스럽지가 못해요.
그걸로 영생을 얻을 것 같으면 뭐 이게 되나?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하나 더 물어요. 뭔가 부족한 게 있나요? 그래도? 저에게 뭔가 부족한 게 있나요? 그러니까 한 자락 깔으셨던 예수님이 그 한 자락을 끄집어내시면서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두 가지 얘기를 하세요. 하나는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말씀, 로고스의 말씀을 하세요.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지켜야 되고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일반적인 말씀, 로고스예요. 성경에는 말씀이라는 것이 두 마디로 번역이 되는데 하나는 로고스예요. 누구나 다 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번역된 그 말씀이 원어가 다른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레마라는 게 있어요. 레마도 말씀인데 이 레마의 말씀은 보편적인 말씀이 아니에요. 나에게만 필요한 말씀이에요. 나에게만 필요하고 나를 고치는 말씀이고 나를 찌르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각자가 다 필요한 레마의 말씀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로고스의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레마의 말씀으로 이 사람의 가슴의 폐부를 뚫는 말씀을 하세요. 그게 바로 오늘 읽으신 어, 저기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뭐냐면 딱 보면서 이 청년에게 말합니다. 너, 너, 너 가진 게 너무 많아. 너 가진 게 너무 많아. 너. 돈뿐만이 아니에요. 돈뿐만이 아니에요. 너는 집안도 너무 좋아. 학력도 너무 좋아. 그리고 너 성품도 너무 좋아. 너무 좋은 것도 문제예요. 너무 좋아. 너는 가진 게 너무 많아. 많아. 그거, 그거 좀 풀어서 줘. 네 가진 거 네가 좀 풀어서 줘. 딴 사람한테 주던지 그걸 좀 풀어서 줘. 그리고 그러다 보면 네가 하늘의 가치를 알게 되는데, 그리고 나를 좀 따라. 나하고 좀 관계를 맺어봐. 나한테 배워봐. 나를 좀 따라와봐. 나랑 좀 사귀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 마디 하신 거거든요. 네 가진 거 좀 내놔. 그리고 하늘의 보화를 갖게 될 거야. 그리고 나를 따라. 했는데 이 세 마디 중에 이 청년이 첫 마디에 걸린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거 내놓으라고 하니까 거기에 탁 걸렸어요. 못 내놓죠. 내가 미쳤어요? 내가 어떻게 내놔요? 못 내놔요. 너가 뭐가 가지고 많은데, 제가 돈이 좀 많거든요. 못 내놔요. 그리고는 근심하면서 돌아갑니다. 그걸 놓고 오늘 예수님이 이십이 절에, 아, 이십사 절에 그 청년의 뒤통수에 놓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시는 말씀이 가진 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지라고 했지만 더 넓게 말하면 움켜쥐고 있는 사람은 천국 못 들어가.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 그게 그 사람의 자존심이 될 수도 있고, 그게 그 사람의 명예일 수도 있고, 그게 그 사람의 가족일 수도 있고, 그게 그 사람의 뭔지 몰라도 자기 경험일 수 있어도 뭔가 쥐고 있는 사람, 움켜쥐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천국 못 가. 차라리 낙타 보고 바늘귀로 들어가라고 하는 게 훨씬 쉬울걸. 그게 차라리 쉬워. 천국을 얘기할 때 예수님이 아주 강력하게 얘기한 거예요. 움켜쥐고 있는 사람, 무언가를 움켜쥐고 놓지 못하는 사람, 이것을 이름하여 집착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집착에서 못 벗어나는 사람은 천국 못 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제자들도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죠. 지난주에 제가 그 어떻게 참 우연적인지 모릅니다만은 그 어 우리 교인들을 심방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 이상하게, 이상하게도 그 불교 분들이랑 많이 만났어요. 불교 분들 만났고, 이번에 이제 우리 지난주에 의료봉사를 했는데, 에, 의료봉사를 이제 우리가 용인 나눔의 집이라는 데서 하거든요. 거기 이제 성공회에서 운영하는 필리핀이나 해외 이주민 노동자들을 케어하는 센터예요. 근데 이 센터가 이제 어, 이태원 해방촌으로 옮기면서 장소가 좁아진 거예요. 그래서 그 진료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교회를 알아봤더니 교회도 주일날 안 된다 그러고, 그리고 이제 성당에 가서 했더니 어, 신부님이 바뀌어가지고 또 안 되고, 그래서 어디, 어디로 됐냐면 이제 절에서 나왔어요. 이제 대원정사라는 곳에서 어, 스님이 열어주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의료진 우리 이제 간부가 저한테, 목사님 절이 나왔는데 예, 절에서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안 되지 않아요? 그래요. 그래서 왜 안 돼요? 제가 그랬어요. 하세요. 뭐 절이 어때서요? 하세요. 그래서 절에서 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그 절에서 어 정말 우리 성한표 장로님이 그 사진을 찍으시면서, 그 참 목사님 재밌습니다. 어, 진료는 개신교에서 하고 사람은 성공해서 데리고 오고 장소는 절에서 하니 이 무슨 조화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참 재밌습니다. 그러세요. 어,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저는 절에 가면 머리가 아파요. 저는 그 불당에 그 부처상을 보면 제가 머리가 아프고 영적으로 굉장히 예민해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쪼잔하세요? 그랬어요. 그거는 머리가 예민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영적으로 약한 거예요. 약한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쪼잔해서 그 불교의 법당 하나, 그 스님 하나, 그 불교 신자 하나 못 만나서 그렇게 그 사람들을 기피하고 도망다녀요? 하나님이 그렇게 좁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자신감이 없어서 되겠습니까? 그분이 스님이기 전에 그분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이라고요. 그걸 생각하셔야지 그분이 주지스님이고 그분이 어떤 신자고 그걸 왜 생각하세요? 그분도 하나님이 만드신 분이고, 그리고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인데, 우리가 얼마나 크신 하나님을 믿는데 그런 불교, 이슬람 이런 분들한테 그렇게 무서워서 도망다니고 머리가 아프세요. 그거는 영적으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건 영적으로 좋은 것이 아니라 그건 영적으로 약한 거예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쪼잔하다는 뜻이에요. 그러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작으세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신데 그런 걸 가지고 무서워해요. 그래서 어 그랬더니 이제 우리 그 장로님이 절밥 먹으러 가자고. 그래서 거기서 하여튼 재밌게 애들 했어요. 절밥 먹. 저는 종교다원주의자가 아니에요. 종교다원주의자가 아닙니다. 그분들이 뭐가 무서워요. 그래서 거기서 진료하고 스님한테 우리 교회 수건도 드리고, 저는 거기서 거기 있는 비치되어 있는 불경 하나 살짝 가져왔어요. 마치 우리 교회 뒤에 성경 꽂아놓듯이 책은 하나 가져왔어요. 제가 불경 좀 보려고. 그리고 지난주에 어떤 또 불교의 유명한 그 지도자신데 그분하고 식사를 했어요. 제가 식사를 했다고요. 근데 이, 근데 이분이랑 식사를 하면서 얘기했어요. 불교의 핵심이 뭡니까? 자비 아니에요. 핵심을 진공묘유죠. 그래요. 아, 진공묘유요? 진공묘유가 뭡니까? 아니, 텅 비어 있을 때, 진정으로 사람이 텅 비어 있을 때, 진정으로 사람이 손에 쥐어 있던 것을 완전히 놓았을 때, 그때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그때부터 묘하게도 존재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정으로 사람이 비어봤을 때, 진정으로 자기를 비웠을 때 무한한 창조의 가능성이 시작이 된다는 게 바로 진공묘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빌공 그리고 비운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진정으로 비워야만, 그리고 거기서부터 창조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 말이 어려우시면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리죠. 그래요. 미국 갈 때요. 미국 가서 이민 갈 때, 이민 가서 사람이 그 자립하는 순서가 가져가는 돈 액수와 반비례하는 거 아세요? 그래요. 무슨 말입니까? 그랬더니 백만 불 가지고 간 사람은, 십억 가지고 간 사람은 자립하는데 십 년 걸리고, 십만 불 가지고 간 사람은 오 년 걸리고, 그리고 가자마자 바로 자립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항공권만 가지고 간 사람은 바로 자립할 수가 있어요. 백만 불 가지고 간 사람은 십억을 일 년에 일억씩 써야 되니까 그만큼 자립하는데 십 년이 걸리는 거예요. 보니까 맞아요. 가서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가자마자 자립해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들로부터 재산을 상속 못 받은 사람들은 바로 자립할 수밖에 없어요. 저 같은 사람은요. <laughs> 어디서 기댑니까? 바로 자립해야 돼요. 바로 디엔에이, 그 결핍의 디엔에이가 창조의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불교의 핵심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비워야 되죠. 비워야 되죠. 근데 그 어느 우리 교우분 중에 사업이 망하신 분이 있어요. 정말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가슴 아파했어요. 정말 다 무너지면 어떻게 하나. 근데 결국 다 무너졌어요. 다 무너지고 다 파산 신고까지 다 했어요. 근데 저분이 어떻게 사나 했더니 참으로 놀랍게도 진공묘유의 삶을 살더라고요. 자격증을 일곱 개를 땄어요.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마음을 놓기 시작했어요. 자식에 대해서, 남편에 대해서 다 놓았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새롭게 살 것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마음의 평화, 그리고 자기의 새로운 차원의 준비, 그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망할, 망해서 죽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말로 거기서부터 다시 일어나는 걸, 새로운 차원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불교 지도자 그분에게 얘기했어요. 그럼 어떻게 비울 수 있겠습니까? 그게 비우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기독교에서는, 불교에서 진공묘유라 그러면 기독교에서는 성령 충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랬어요. 얘기 잘했죠? 저도 한마디 했어요. <laughs> 비우는 문제를 놓고 하는 방법이 불교에서는 비우라 비우라예요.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저는 성령 충만입니다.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이 말, 쥐고 있는 사람은 천국 못 간다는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뭘 쥐고 있든지 천국 못 간다는 건데 그 말을 툭 던지니까 제자들이 기겁한 거예요. 그럼 누가 구원받습니까 도대체? 솔직히 말해서 이 세상에서 이 청년만 그렇겠어요? 쥐고 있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요? 자기 자존심 쥐고 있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으며 자기의 그 알량한 지식 쥐고 있지 않은 사람 어디 있어요? 그리고 조금 돈이 있으면 그거 쥐고 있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것을 어떻게 손을 놔요? 세상에 놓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베드로가 깜짝 놀란 거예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누가 천국 갑니까? 그렇게 하면. 누가 이거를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진공묘유라 그래서 끊임없이 비워라 비워라 면벽하고 하고 비웁니다만 저는 거기에 대해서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비웁니까? 사람이. 죽기 직전까지 어떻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미련을 무슨 수로 버려요? 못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사람으로서 못 버려.
사람의 힘으로서는 그거 버릴 수가 없지, 당연히. 근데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가 있어. 이런 묘한 얘기를 하세요. 그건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야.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얘기했어요. 기독교는요, 그게 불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충만히 들어오셔야 그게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채워라 채워라 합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자연과학자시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얘기하세요. 목사님 말이 맞습니다. 진공관에 이 형광등에 불을 이거 만들 때 여기에 공기를 빼야 되거든요. 공기를 빼지 않으면 거기다 스파크를 하면 불이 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히 공기를 빼는데 공기를 일단 수동적으로 빼면 뺄 수 있대요. 최대한 빼는데 구십구 퍼센트까지밖에 못 뺀대요. 그러나 그 일 퍼센트 남은 것 때문에 불이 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백 퍼센트 빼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거기다 질소를 집어넣습니다. 질소를 집어넣어서 외부에, 외부의 요소를 집어넣으면 백 퍼센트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요. 바로 성령 충만이 그런 겁니다. 바로 성령께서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당신도 시인해요. 불교에서 빼라 빼라 해서 되지 않는 건 알아요. 그러나 바로 외부에서, 외부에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시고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빠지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바로 오늘 이 사람은, 이 부자 청년은 뭐에 걸렸냐면 네 재물부터 내놓아라, 이 말에 그냥 탁 걸린 거예요. 근데 제가 아쉬운 것은 예수님이 말씀을 좀 바꾸셨더라면 어땠을까? 어떻게 바꿔요? 나를 좀 따라라. 나랑 좀 사귀어 볼래? 나랑 좀 사귀어 볼래? 나한테 좀 배워볼래? 그리고 나랑 좀 시간 좀 내볼래? 나한테 좀 시간 좀 내줄래? 나한테 와서 성경 공부 좀 해볼래? 그러다 보면 하늘의 가치를 알게 될 텐데, 하늘의 보화의 가치를 알게 될 텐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네가 꽉 쥐고 있던 걸 놓게 될 텐데, 이렇게 거꾸로 얘기하셨으면 이 사람이 혹시 따라오지 않았을까요? 바로 이 부자 청년과 베드로의 차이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베드로와 열두 제자는 먼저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못 모르고 따라갔어요. 그리고 배웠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자기들을 놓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놓아라 그러니까 못 놓는 거죠. 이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삭개오잖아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먼저 만나는데 급급했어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알아봤고 그 안에서 하늘을 발견했고 그리고 그 속에서 재산의 절반을 나눠줬어요. 바로 오늘 예수님이 이 얘기하고 있, 어떻게 비우냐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사실상 다 비워야 됩니다. 사실 집착하는 걸 놔야 되거든요. 이거 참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비우시겠어요? 결국엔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건데 문제는 이 주님을 피상적으로 모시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 말씀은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그냥 찬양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그냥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경배하고 봉사하고 그런지 몰라도 예수님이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 예수님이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예수님이 가르치신 내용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우리가요. 그래서 이것을 하버드의 하비콕스 교수가 이걸 정확하게 지적했어요, 이번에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에 관해서는 알아요. 예수를 숭배는 해요. 예수님의 교리에 대해서는 믿습니다 합니다. 삼위일체 예수님, 또 예수님의 인성, 예수님의 신성, 마리아가 하나님이냐 아니냐, 그리고 무슨 뭐 대속죄 교리를 믿느냐 안 믿느냐, 이런 데는 관심이 많지만 가슴으로 가슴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말해줬는지 산상수훈 하나 읽지 않는다는 거예요. 복음서 하나 읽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중요하게 강조하는 것들은 공부 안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던 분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올 거라고 믿었던 분이세요. 예수님은 가난한 자 보면 참지 못하는 분이세요. 이런 예수님을 얼마나 배웠냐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배워야 하늘의 보화를 알게 되고 진정으로 네 손에 쥐고 있는 걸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오늘날 개신교인들이 놓지 못하냐는 거죠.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알아서 그래요. 예수님을 그냥 섬기기만 해요. 그냥 우상 숭배하듯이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하신 말씀은 배우려 하지 않는다는 거죠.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이잖아요. 예수님을 좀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사귐이에요. 사귐인데 사귐의 출발은 지식이에요. 뭘 알아야 사귀죠. 알아야 사귈 거 아닙니까? 상대방을 사랑하면 뭐합니까? 알아야 사랑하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면 뭐합니까? 알아야 사랑할 거 아닙니까? 예수님 뭘 좋아하는지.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그렇게 믿습니까? 믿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올 걸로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그렇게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주님의 제자이잖아요. 주님의 제자가 진정으로 될 때, 그때 사실 놓을 수 있는 거죠. 하늘의 가치를 보니까. 그 말씀인데 이 부자 청년은 처음부터 돈 내놓으라 그러니까 그냥 도망가 버렸는데, 무엇보다 주님과 사귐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귐은 주님의 깊은 지식 안에서 사귐이 있으므로 우리 안에 있는 집착을 천천히 놓게 되므로 하늘의 보화를 우리가 갖게 될 줄 믿습니다.